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후속주는 유리기판에서 나옵니다. 연기금이 쓸어담는 이 종목 세 배 갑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십사만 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십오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강의 영상들도 무료로 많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들도 함께 시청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데이터 잘 쌓으시고요. 여러분들의 투자 메타인지를 확장시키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이 댓글을 잘 달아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하트 표시 남겨드리고 있고요. 최대한 시간 나면 답글도 최대한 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더욱 열심히 성실하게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필옵틱스라고 해가지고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이 정말 큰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에서 팔월 구일자에 강력하게 한번 추천해 드렸던 어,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과거에 흐름이 한 차례 좋은 흐름이 한번 나왔어요. 저점에서부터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어, 상승했던 흐름이 나왔는데 그 흐름이 지나고 나서 눌리는 자리에서 제가 한번 추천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거의 뭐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종목이 한 오만 원대까지 상승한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 필옵틱스를 가지고 여기서 추천해서 내가 잘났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필옵틱스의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왜 이 타점이 저점을 찍을 수 있는 타점이었냐, 이 부분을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남들의 관심이 커질 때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남들의 관심이 없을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이 필옵틱스라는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팔월 구일자 필옵틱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릴 때 거래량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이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때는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 찍으러 갔지 유리기판 종목들은 쳐다도 안 보고 있었단 말이죠. 유리기판의 성장성이 굉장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죠? 지금은 수많은 투자자들이 유리기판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물론 필옵틱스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아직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에서 소외된 그런 종목을 한번 눈여겨보는 게 어떨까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유리기판의 대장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필옵틱스가 가장 변동성이 크지만 차라리 필옵틱스, 필옵틱스 말고도 바닥권에서 이제서야 치고 올라오는 그런 유리기판 종목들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취지에서 제가 이 필옵틱스의 매수 타점을 어, 보여드린 것입니다. 관심 없을 때 찍어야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다 라는 것을 강조드리기 위해서요. 자, 그러면 왜 유리기판의 흐름이 이토록 좋은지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알아보자면, 일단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에이아이잖아요. 그쵸? 에이아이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어, 글로벌 테크 트렌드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에이아이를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서 결국에는 전기가 문제다. 전기를 통한 AI 반도체의 발열이 문제다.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제기가 되었고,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리기판이라든지 액침 냉각이라든지 뭐 실리콘 포토닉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대두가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액침 냉각이 한파동 나왔죠. 어, 제가 봤을 때는 또다시 액침 냉각 쪽으로 해서 조만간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은데 그 타이밍 제가 잡아드릴 것이고요. 근데 지금은 유리기판이 지금 투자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서 어, 변동성이 지금 현재 강하게 나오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아바코, 중우엠텍, 켄트로니스, 엘지이노텍, 필옵틱스, 삼성전기, SKC 요렇게 어, 관련된 종목들이 긍정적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뉴스 부분을 보시면 국내 기업들이 경쟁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치열하고 이제 경쟁이 본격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대기업들이 경쟁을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천문학, 천문학적인 돈이 어, 투자가 될 것이고, 먼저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할 거란 말이죠. 그 속에서 산업 규모는 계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고, 우리 개인 투자들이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긍정적인 요인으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기업들뿐만 아니라 빅테크들도 지금 적극적으로 어, 유리기판 쪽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사활을 걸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 유리기판 쪽으로 굉장히 큰 관심을 어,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왜 유리기판인가? 에? 왜 유리기판이 그렇게 AI 시대의 필수적인가? 이 부분을 조금 더 제가 세부적으로 말씀해 드리자면, 자, AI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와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기술 부분에 있어서는 필수다라는 것입니다. 네, 유리기판이란 것이. 그래서 유리기판을 만약에 적용을 하게 된다면 데이터를 전송하는 전송 속도도 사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고 전력 소비도 현재 삼십 퍼센트 줄어요. 최근에 씨이에스에서 젠슨황이 나와가지고 고객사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제발 좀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반도체를 만들어줘라. 음? 에스케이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면 전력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반도체를 만들 수 있을까? 열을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어, 요인이 바로 이 유리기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시장 규모가 성장하는 게 중요하죠. 자, 유리기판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십일억 달러에서 이천이십팔 년도 팔십사억 달러까지 무려 십팔 퍼센트나 성장합니다. 그러니까 연평균 십팔 퍼센트가 성장한다는 것이죠. 사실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만 성장을 하더라도 와, 이거 크게 성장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십팔 퍼센트씩 성장을 한다는 것은 정말 크게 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도 무엇을 할 수 있다? 투자를 계속적으로 하셔도 된다는 거죠. 투자를 하면 못해도 평균적으로 십팔 퍼센트의 수익은 날 수가 있다라는 시장이 바로 이 유리기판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브로드컴이나 에이엠디나 그리고 애플, 여러분들이 아는 돈 많은 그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어, 상용화를 하려고 하고 있고, 기존 반도체 패키징의 공정 변화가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기존의 이제 레거시 패키징 공정에서 완전히 바뀌는, 어, 그런 부분의, 어, 흐름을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굉장히 효율적이고, 어, 각 기업이 빠르게 생산 능력을 확장 중이라고 해요. 경쟁이 뛰어나니까. 그래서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한 경쟁이 가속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경쟁이 가속화되는 부분이 중요한데 경쟁이 없는 산업은 그 산업은 죽어요. 발전을 못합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그런 산업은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발전을 하고 규모도 커지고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여건들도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왜 개인 투자자들이 유리기판 쪽으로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느냐? 이러한 좋은 점들이 안 좋은 점보다 훨씬 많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연기금이 쓸어담는 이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사실 지금 현재 글로벌 변동성 트렌드를 보면 현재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불확실성도 불확실성이지만 변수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변수들 속에서도 우리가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큰, 큰 손들을 따라가는 매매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급을 따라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누구냐? 연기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연기금이 꾸준하게 매수할 종목은 매수를 하더라도 웬만하면 수익은 크게 나지 않지만 손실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연기금이 계속 꾸준하게 장기성 자금을 밀어주는 그런 종목들은 꾸준하게 추세가 우상에 나오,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단기간에 초급등세가 나오긴 어렵지만 꾸준한 우상에 안정적으로 노리실 분들은 연기금이 순매수를 적극적으로 하는 종목을 눈여겨보셔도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연기금이 쓸어담는 종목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것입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는 영상을 계속 시청하셔야 되겠죠. 자, 차트를 보면서 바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 자, 삼성전기가 최근에 유리기판을 어, 상용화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어, 웬만하면 어, 출시를 해서 어, 상용화시키겠다라는 그런 어, 뉴스들이 많이 나, 나온 어, 그런 이제 시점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삼성전기의 어, 차트 흐름과 그 다음에 재무적 흐름, 그 다음에 어, 수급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의 어, 변동성 측면에 있어서는 어, 그렇게 메리트 있는 기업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변동성 부분에 있어서는 필옵틱스라든지 와이씨캠이라든지 또는 에스케이씨라든지 켐트로닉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훨씬 더 좋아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기금이 강하게 매수하는 종목은 최소 못해도 손실날 걱정은 없고 꾸준한 우상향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삼성전기는 매력적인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기 추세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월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자, 월봉상에 일반적으로 정배열 추세가 나오면서 그 추세가 유지가 되는 종목들의 흐름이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삼성전기는 아직 그 정도 흐름까지는 나오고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동평균선 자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에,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역배열 흐름이거든요. 에, 단기선도 그렇고 중기선도 그렇고 역배열 추세 흐름이기 때문에 이 흐름이 역전이 나오는 구간까지 기다려 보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추세 흐름이 유지가 되면 이, 삼 개월 정도 안에 정배열로 유지가 되면서 한 번 더 꾸준한 추세 레벨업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어, 충분히 이 이평 배열 자체가 변곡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주봉상의 추세 흐름을 보셨을 때도 최근에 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시장이 빠지면서 주가가 크게 낙폭이 나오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파란색 라인 이탈 없이, 어, 저점 형성해주고 나서, 어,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 자, 여기서 주봉 추세 흐름이란 것은 기준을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기준을 저는 이 빨간색 라인, 어, 사십팔 주선입니다. 사십팔 주선을 기준으로 잡아서 만약에 이 사십팔 주 이평선을 때리고 다시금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상승 탄력이 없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면 안 되겠지만, 자, 사십팔 이동 평균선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아, 그런 이제 추세형 캔들이 한번 나와주고 나서 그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장기성 자금이 꾸준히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월등히 강한, 아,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대 매물 흐름을 좀 이제 보시더라도 이 사십팔 일선이 우하향으로 꺾이는 요 구간, 요 구간이 강력한 매물로서 작용을 하는 부분인데 요 구간이 십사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자, 이 구간을 또 돌파시키는 추세 캔들이 나온다. 그 부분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 십칠만 원대까지도 어, 꾸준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대를 어떤 수급이 뭐 사모펀드가 됐든 연기금이 됐든 투신이 됐든 어떤 수급이 강력하게 뚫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의 어, 상승 탄력이 결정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잘 가면 요런 흐름이 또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 흐름 보이시죠? 꾸준한 우상향. 삼성전기 특징입니다. 연기금이 쓸어담는 종목들 특징은 요런 추세 흐름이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추세 전환 국면의 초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름 그래도 어, 긍정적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의 흐름을 보셨을 때도 이평선 자체적으로 봤을 때 역배열 추세 확산 국면이 나오다가 추세 수렴 나오죠? 그 다음에 이평 변곡 나오면서 어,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어, 추세적으로 긍정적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면 일단 저라면 어, 십삼만 육천 원, 십삼만 육천 원에서 일 차 매수, 그 다음에 십이만 육천 원에서 이 차 매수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저라면 한번 또 밀리는 자리가 나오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사면 이렇게 또 상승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이 어, 좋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수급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흐름을 봤을 때 제가 오늘의 제목을 뭐라고 말씀드렸죠? 연기금이 쓸어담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수급 주체는 바로 연기금입니다. 이 연기금이 그냥 무작정 매수를 늘려주면 빠질 걱정은 없다. 우상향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연기금이 어떤 식으로 쓸어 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월 중순부터 해서 매수를 굉장히 크게 늘려가는 흐름이고, 그리고 거의 최근 이월달 들어서 그 매수 볼륨을 더 크게 늘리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를 하더라도 조금밖에 매도를 안 했어요. 자, 그냥 사겠다는 얘기죠. 개인들 물량을 다 그냥 쓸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모펀드에서도 순매수가 들어오네요. 자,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이 삼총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삼총사가 주가의 대세 상승을 만드는 원동력이라, 원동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수급들이 외국인들한테 넘기면서 한 번 더 주가 레벨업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외국인들이 기관들한테 넘기면서 주가 상승이 끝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삼총사가 매수 볼륨을 늘려가고 있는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상승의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급 흐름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수급 흐름도 지금 현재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재무적인 부분이야 뭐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당기순이익 칠천억이 찍히는 흐름이고요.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팔천억, 이천이십칠 년도에도 뭐 순이익 칠천억 구간, 어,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적자만 안 나면 되죠, 그쵸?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유리기판에 대한 기대감, 어, 계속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삼성전기는, 어, 이 정도, 어, 흐름에서 제가 알려드린 요 가격대 십삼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어, 십이만 육천 원, 이 구간 요 영역대죠. 요 영역대에서 잘 한번, 어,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운영을 하고 있죠. 네, 항상 어플리케이션 이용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대단히 감사하다 말씀드리겠고, 어, 이 어플리케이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의 이 투자 빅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좋은 창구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데이터들을, 어, 시각화해서 그 다음에 솔루션까지 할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부분이 바로 이 어플리케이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하는데 여러분들 뭐 전화번호라든지 개인정보는 필요가 없어요. 뭐 카카오 아이디라든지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나 가입을 해서 컨텐츠 다 즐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어떤 컨텐츠 운영하는지 먼저 말씀해 드리자면요. 일단은 장시하기 전에 제가 아침에 뉴스를 싹 뽑아드립니다. 뉴스를 싹 뽑아드려가지고 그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뽑아드리고요. 그 뉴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또 이렇게 표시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만 여러분들이 잘 보시더라도 아, 오늘 시장은 이런 흐름이겠구나라고 가장 빠르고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뉴스 하나하나 찾기 귀찮잖아요. 그 관련주들 찾기 귀찮잖아. 이 뉴스 얼마나 중요한지 그 파악하기 어렵잖아요. 그쵸?
귀찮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귀찮아 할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부분들을 제가 컨텐츠로서 어, 대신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요렇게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 등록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힘들다 하시면 이렇게 보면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고 수급에 대한 흐름들 전부 다 제가 다 찾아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데이터를 쌓고 있는 부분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추천주. 자, 눌림목 추천주만 제가 이렇게 여기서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히트 수익 하나 터졌습니다. 오리엔트 정공. 제가 이월, 이월 십일일 날 추천드렸는데 바로 오늘 십육 퍼센트 바로 상승을 하는 모습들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고 말씀해드리겠고, 제가 최근에 눌림목 빨간색 라인에서 눌리는 종목들 관심 있게 보세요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설정법도 다 알려드렸죠. 그 흐름을 지금 현재 어플리케이션 추천주로 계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성과도 지금 현재 승률 팔십 퍼센트 이상, 어, 달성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월 달부터, 아, 유월 달부터 일월 달까지, 그리고 이월 달에도 지금 현재 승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어, 달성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어, 공통된 데이터를 가지고 공통된 알고리즘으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설치 방법은, 어, 여러분들 보시면 밑에 댓글창 있죠. 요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다 있습니다. 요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어플리케이션, 어, 설치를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 최근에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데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운 들어가라고 하트랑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힘이 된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플리케이션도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컨텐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테크 트렌드는 결국 로봇, 그 다음에 유리기판, 이 두 개인 것 같습니다. 요 두 개에 관련된 종목들 안에서도 순환매가 계속 돌아갈 텐데 그 흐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이 수익맨 항상 연구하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드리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좋게 잘 지켜봐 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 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